유튜브가 쉬워? 유튜브가 쉬워?
주변 사람들 혹시 유튜브를 보고 이쪽인 거 알아챈 적이 있으신가요? 권태기 유튜브 영상 어떻게 찍었을지 궁금해요.
번데기 브이로그 찍어야 됩니까?
<laughs> 커플 유튜버들끼리 다 알고 지내는지 궁금합니다. <laughs> 무서워. 게이 유튜버 되는 법. 나란 커플이신 분들이나 애인 사귀고 싶은 분들 중에서도 게이 커플 유튜버가 되고 싶은 분들이 있잖아.
자,
그분들을 위한 가이드라인일까요? 저희가 뭐가 되진 않지만 <laughs> 왜 하시게 됐어요? 뭐 쓰세요? 편집 뭐 쓰세요? 이런 질문 종종 들어오거든요.
그 정도.
질문을 그래서 저희가 링크를 통해 받았는데 많은 분들이 또 질문을 해주셔가지고
맞아요.
<laughs> 점프 엄청 높이 했어. <laughs> 어이구 어이구 어, 어 뭐야 뭐야. <laughs> 사람 없는데 이렇게 잘 깝치지.
어.
우리 한 삼 년 전에 왔을 때 입장 못한 거 기억하지?
언제 끝났어요? 어?
가서 뭐가 제일 보고 싶어? 어떤 동물?
펭귄.
펭귄?
기분 좋다 이렇게 나오니까는. 학창시절에 놀이동산 같은 데 가면 비싸잖아. 그래서 사 먹기 힘들었는데 요즘엔 솔직히 돈이 많지 않지만 소주 한 병 육천 원이면 사 먹을 수 있는 능력은 되잖아.
돈 많으신가 봐요. 천 원이야? 오천 원이 아니고. 그래서 또 올랐어?
소주 한 병 우리 가게는 육천 원입니다. 근데 <laughs>
<laughs> 지금까지 세 번 왔잖아, 그치?
세 번?
교복 입고 한 번 오고, 작가님이랑 감독님이랑.
아 맞네. 작가님 유명해지신 거 알아? 말할 순 없지만 작가님 우리보다 유명해졌어요.
<laughs> 그분 연예인 됐어요.
지금 연예인 됐어요.
<laughs> 그분 연예인 됐어요.
어 지금 연예인이야. 지금 항상 응원한다. 얼마 전 가게 놀러 왔는데 우리 작가님이에요 이랬다니까.
<laughs>
우리 석시원 만들어주신 분이라고. 고마워.
나도 최근에 디엠 보냈거든. 그 춤 연습하는 거 올린 거야.
어.
우리 잊지 말고 <laughs> 우린 너 못 잊어.
어.
네가 우리 석시원 이름 지어줬잖아.
어.
<laughs> 항상 기억해줘. <laughs> 팬도 많아.
유명한 사람들이 응원 메시지 보내고 그러더라고.
어, 어. 탑스타 연예인 중 한 명이 후배 그룹이 데뷔했습니다 이러면서 걔네 이름을 막 언급을 해주면서 어, 나 깜짝 놀랐어.
어. 어, 나, 미안하다. 우리 홍보 못 해줘가지고.
<laughs> 그래, 똥 뿌리는 거지.
<laughs> 우리가 홍보해주면 이거 똥 뿌리는 거 아니야? 그래, 아우팅 시키는 거지, 그거는.
어. 편의점에서 뭐 좀 먹을래?
그러자.
삼각김밥이라도 먹을래?
아, 그건 안 땡겨. 형이나 먹어.
형이나 먹어. 너 나를 좀 예쁘게 해라.
형 드셔요. 영감 드셔. <laughs> 슬러시 같은 거 하나 먹어볼까? 어, 나 하나 먹어볼래. 나 이거 슬러시 십 년 만에 먹어보는 거야.
그러게.
맛있다. 감사합니다. 얼마예요, 근데? 아, 안녕히 계세요. 얼마인지도 모르고 그냥 먹었네.
<laughs> 아까 말한 대로 저 돈이 많으신가 봐.
감사합니다. 소주 한 병 육천 원 주고 사 먹을 수 있잖아요. 이 정도 먹을 수 있지 뭐. 소주 한 병보다 나아. 몸에 하등 좋을 것도 없고 소주는, 그치?
이것도 별로 하등 좋을 건 없어 보여.
날씨가 너무 좋으니까 기분이 좋다, 자기야. 그치?
아가, 얘가 동물 이름이 뭐야?
아가야, 저거 뭐야?
<laughs>
아가야, 저거 뭐야? 고래 옆에 뭐야?
문어.
다른 사람 넣었다요?
네, 그거는 이에 거 드릴 거예요.
어떤 게 이해가 가요?
이번 정류장은 동물원 신발
우리 이거 내야 돼.
고맙습니다.
여기서 우리가 주저앉았잖아, 여기서.
일 분, 일 분 차이로 딱. 서울랜드가 부지가 그렇게 크대.
여기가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동물원이야.
진짜?
저 뭐 있... 어, 홍학이다!
아우, 더러워. 왜 이렇게 소리를 내는 걸까, 얘네들은? 뭔 소리를 내는 거야?
그러게. 뭐, 뭐가 불만이야, 쟤네는. 내가 큐 앤 에이를 많이 받았잖아.
응.
그래서 Wonnie가 답변할 수 있는 거 하나 있거든.
응. 저한테 질문을 주세요.
Wonnie님도 편집할 수 있나요?
아니요?
너무 단호한 거 아니야?
네, 저 못해요.
해본 적은 있으신가요?
아니요?
해보려고 한 적은 있으신가요?
아니요?
동물이 없어, 동물이.
동물이 아무도 없어. 우리가 동물이야, 얘네들한테. 네.
그러게, 다 퇴근했나봐. 없어, 아무도 없어.
퇴근할 게 뭐가 있어, 여기 집인데?
옛날에 사막여우 닮았다는 소리 좀 들었었는데.
진짜?
약간 Siru 생기기도 하고 Garu 같기도 하고, 그치?
일반 커플들도 밖에 이렇게 촬영하는 건 힘들 거야. 내가 우리가 이쪽이라서 힘든 게 아니라, 그치? 생각해보면.
보통 관종일은 아니지.
보통 일은 아니야, 진짜로. 너 나랑 같구나. 나를 보는 것 같아, 얘. 진짜 앉아있는 포즈 봐봐. 진짜 못생겼어. 눈이 튀어나와 있어.
하마 똥 싸는 거 어떻게 싸는지 알아?
몰라.
꼬리를 팍팍 하면서 <laughs> 똥을 싸면서 이렇게 똥이 팍팍 다 튀겨.
어. 응. 아. <laughs>
<laughs> 하마 똥 싸는 영상 본 적 없어?
없어.
저도 유튜브를 시작하고 싶은데 주변 사람들이 혹시 유튜브를 하는 걸 보고 이쪽인 걸 알아챈 적이 있으신가요?
응. 물론이죠.
어떻게든 알게 되더라고. 회사에서도 연락 왔어. 유튜브 하는 거 잘 보고 있어요. 전 회사 말고 전전 회사에서도 왔더라고.
음,
얼굴을 내놓고 한다는 가정하에는 이걸 감수를 하셔야 됩니다.
맞아. 내가 혼자 소장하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. 남한테 이제 보여주려고 구독자를 많이 늘리려고 하는 게 유튜브잖아요. 누가 구독자 없이 내가 혼자 소장하려고 하는 거면 그냥 사진첩에 보관하지 왜 유튜브에 올려.
심지어 친구의 친구한테도 연락 왔어.
슬슬 나 이제 힘들다, 올라가기가. 텐션을 올려. 어? 유튜브가 쉬워?
코알라, 코알라.
유튜브가 쉬워? <laughs> 오천 원이야 입장료가. 입장료 오천 원이면 여러분 뭐 지하철 타고 오면은 이천 원에 칠천 원 주고 이렇게 보는 거 아니야. 이 수많은 동물들을.
동물 여기도 있잖아, 여기. 포메라니안.
형은 뭔데?
나 사막여우.
진짜 어떻게 자기 입으로 형이 사먹령이라 그래?
사막여우야.
네.
지금 뭐지 하고 있는 것 같은데?
형 해봐.
두 분이 게이 커플 유튜브를 시작한 이유가 무엇인가요? 다른 컨텐츠를 하면 더 확장성도 넓고 커플 유튜버라는 한정적인 컨텐츠를 한 이유가 뭐냐고 물어보시는 분이 계셨습니다.
음. 네. 음. 그치. 처음에 내가 우리 Siru Garu 석이가 디자인을 너무 잘하는 거예요. 형 기술을 썩히지 말고 형 그런 걸로 이용해서 유튜브 한번 해봐 했는데, 난 그때 당시에 막 커플 유튜버라는 건 상상도 안 했지. 우리 Siru를 키우고 있으니까 강아지 유튜브 한번 해봐 해가지고 이제 시작한 건데, 유튜버 친구가 있어가지고 그 친구가 갑자기 나한테 야, 너네 둘이 그냥 커플 유튜브 한번 해봐 이렇게 해가지고 갑자기 노선을 틀은 거야. 그죠?
또 우리 사귄 지 일 년도 안 됐을 텐데.
어, 처음에는 반응이 많진 않았지. 왜냐면 저희가 모자이크도 하고 우리가 꾸준히 하지 못했어. 가게 일이 너무 바빠가지고 그때 코로나 때 저희가 좀 진짜 바빴거든요.
이때 바쁘고 코로나니까 가게가 열 시까지였잖아.
맞아.
그래서 집에 오면은 열한 시, 열두 시야. 다음날 출근해도 네 시야. 시간이 너무 많으니까 그래서 아, 좀 힘들고 귀찮지만은 올렸던 영상 이어서 올려볼까 했는데 그때부터 반응이 좋아진 거예요.
맞아. 음. 맞아요, 맞아요.
그래서 다시 시작을 했죠. 우리 한번 이걸로 큰 성공을 해보자 이래서 시작한 건 아니고요.
백이 없어. 해본 겁니다.
십만 유튜버까지 될 줄은 몰랐는데 하다 하다가 천 명 되고 오천 명 되고 만 명 되고 오만 명 되니까 욕심 생기더라고요.
음. 맞아. 둘 다 십만 줄게 뭐 할래 이러면 나는 무조건 일반 유튜버가 낫다고 생각합니다.
일반 유튜브가
꿈을 크게 꾸기 위해서는 그게 훨씬 낫죠. 솔직히 말하는 거예요, 저는.
둘이서 여행 유튜버가 된다던가, 아니면 둘이서 뭐 남자 뷰티 유튜버가 된다던가, 커플인 거를 숨기고, 한번 암묵적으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확한 콘텐츠가 있어야 되는 건 맞는 것 같은 게, 게이 커플 유튜버라는 거는 사실 전문성이 있거나 그런 콘텐츠가 아니잖아요.
음. 음.
어이구, 나비를 보고 이렇게 <laughs> 직업으로 광고나 이런 거 받기도 제한이 있고,
사실 전문성이란 게 뭐가 있나.
저희가 노는 거 이렇게 재밌게 봐주시는 것만으로도 감사합니다.
근데 처음에는 이게 즐기면서 하긴 했었는데 어느 순간 이게 일처럼 되면은 뭔가 부담스러운 것 같긴 해요.
일처럼 느껴질 때도 있어. 솔직하게 말하면.
음, 솔직히 말하면은.
나와서 편하게 데이트하면 좋겠지만은 나온 김에 영상도 찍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, 멤버십 전용 뮤직비디오도 찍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, 또 우리 공지용으로 올릴 사진도 찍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, 뭔가 일로서 느껴질 때가 많은데 그래도 감사한 마음으로 하는 거죠. 해야죠.
근데 저는 요즘에 영상을 찍고 싶었어요.
메말라 있었잖아 요즘에.
요즘에 아, 또 영상 찍자, 영상 찍자 그랬는데 우리가 찍을 수가 없는 상황이니까.
맨날 일집 일집 하는 모습만 보여드리니까 요즘은 나오고 싶더라고.
음. 음.
동물을 보고 싶어도 우리가 너무 늦게 와서 애들이 없어.
어. 음. 나 침팬지 보고 싶은데 형 닮은 거. 어, 형 왜 여기 있어? <laughs>
<laughs> 나는 약간 이런 테토 같은 고릴라 아니야 나는.
응.
Wonnie는 작은 원숭이 침팬지 이런 거고.
응. 우와, 묘비야?
여기 무슨 죽은 동물들 묘지인가요?
이거 누가 맞나봐. 어.
진짜로? <laughs> 깜짝이야. 나 이거 무슨 코끼리 무덤 이런 건 줄 알았네.
예능이나 다큐 커버하는 게 너무 좋아요. 언젠가 또 다른 프로그램 커버가 있을까요? 다양한 도전하는 것 같아서 좋습니다.
아, 게이 혼자 산다 찍었고, 인간극장 두 편, 인간극장 한번 주기적으로 찍을 예정이고, 개같이 산다라 그래가지고 <laughs> 게이 같이 산다, 개같이 산다도 찍을 거고, 또 예능 커버를 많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.
어. 음, 음,
동물농장에서 우리 Siru Garu 위주로 게이 커플이 키우는 강아지 이런 식으로.
음, 어떤 삶일지.
어. 우리 그거 한번 해볼까? 동물원에서 본 동물 흉내내서 맞추기.
어. 그래.
<laughs> 무서워. 이거 뭐야? 하마야? 미어캣.
<laughs>
<laughs>
하마. 닮았네. 진짜 못생겼지.
요즘 전자기기나 관련 장비들이 다양하게 나오고 있는데 현재 사용 중인 장비에서 보강하고 싶은 부분이 있으신가요? 또 추가로 드리고 싶은 장비가 있다면 무엇입니까?
저희가 극강의 장비충이라 없는 게 없어요. 요거 지금 찍고 있는 거 오즈모 포켓 쓰리 고프로도 있고, 또 메인 카메라로는 지브이원이라고 소니에서 저희가 큰맘 먹고 산 거 있는데 처음에 좀 들고 다니다가 너무 크고 무겁고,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우리가 제일 추천드리는 건 뭐다?
오즈모. 어. 너무 관종내서. 아이폰 카메라.
그냥 핸드폰 카메라가 제일 좋아요. 핸드폰으로 이렇게 찍으면 지나간 사람들도 아 그냥 뭐 사진 찍나 보다, 동영상 찍나 보다 하는데, 이런 카메라로 이제 찍으면 어 유튜버인가? 이런 식으로 <laughs> 쳐다보는 게 있어가지고 약간 민망해.
응. 맞아.
우리 여기서 옛날에 썸네일 찍은 거 노딱 먹었잖아.
어, 맞아. 맞아. 우와, 오랜만이다, 형. 진짜 옛날 생각난다. 그치, 자기야?
옛날 생각나?
음.
사진 찍어줄게. 엉덩이가 토실토실해. 게이 커플 채널 특성상 얼굴 노출을 안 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.
응.
아니면 애초에 얼굴 노출로 시작하시는 분들도 있고, 둘 다 해본 분들은 유일한 걸로 알고 있는데 차이가 있나요?
네.
저희가 그쵸, 풀 모자이크도 해보고 부분 모자이크도 해보고 전체 공개도 해본 입장에서 얼굴이 가려져 있으면 알아보는 사람이 없는데 모자이크를 안 하면 알아보는 사람들이 생긴다.
네. 네.
길 가다가도 생기고, 어디 이쪽 분들이 많이 모이는 지역에서는 또 많이 알아봐 주시고, 또 number two, 편집하기가 너무 쉬워집니다.
응.
모자이크 하는데 시간도 쓰고, 그래서 내가 한 땀 한 땀 프레임 조정하면서 가렸거든.
쇼를 했어, 그거 진짜. 블러가 있으면 조금 더 표정 관리가 수월하다?
음, 좋은 거 있어. 얼굴 가려져 있으면 조금 더 잘생겨 보여.
응. 아, 그건 맞는 것 같아.
<laughs> 느낌. 어. 아, 하나 공개하는 거. 얼굴 가려져 있어. 근데 지금 할 콘텐츠 없어?
어.
요만큼 공개해.
맞아.
이러고 또 해. 그러면 관심도 올라가. 약발이 다 했어? <laughs> 이제 내려. 그러면서 하나하나 올려가는 재미가.
어, 여기 뭐야? 이거 모기 벌레 잡는 건가?
저기?
이렇게 태우면 벌레가 안 오는 거예요. 모기가 있어서 아. 감사합니다. <laughs> 어, 나 물어봐야 돼.
궁금한 거 다 물어봐야 되지. 호기심 천국이지.
어.
어, 사람 많네.
어, 그러게. 우리 언제 먹어야 되는 거야, 저거?
아, 오늘 노느라 고생 많았어. 오, 시원하다, 시원해. 커플이라면 권태기가 꼭 오던데 권태기 떴을 때 유튜브 영상을 어떻게 찍었을지 궁금해요. 오 년 동안 만나면서 권태기를 느낀 적이 없습니다.
아직은 없어요.
없어.
제가 곧 생기면 <laughs> 말씀드릴게요.
<laughs>
<laughs> 그러면 권태기 브이로그 찍어야 됩니다.
촬영 중에 싸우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? 바로 화해하시는지 아니면은 그냥 넘어가시는지.
브이로그 찍을 때 싸우면 안 찍습니다. 중단해요. 촬영 중단 선언하고 안 찍고요.
중단해요. 그날은 영상 날아가는 거야. 나중에는 그래도 화해하고 화해 브이로그를 또 이어서 <laughs> 찍습니다. 그러면.
<laughs>
<laughs> 네.
우리 그 삼청동 그 영상에 보면은 찍다가 안 찍은 영상 있잖아.
그런 영상 있어.
촬영하다가 싸워가지고 집에 가서 쉬다가 다시 나왔어.
광장시장 가기로 했는데 거기서 싸워버린 거야.
맞아.
그래서 한마디도 안 하고 나 그냥 집에 갈래 하니까 <laughs> 남자 척척 앞에 가고 지하철도 다른 칸 탔어.
네.
집에 들어오자마자 침대에 팡 누워버리더라고 이러고. 또 너무 미안해서 신원시장 가서 맛있는 거 먹었잖아, 그치?
맞아.
커플 유튜버들끼리 다 알고 지내는지 궁금합니다. 어떤 채널과 친한지 물어볼 순 없지만 다들 교류 같은 거 하시는지 궁금하네요.
많이 하는 편은 아닌데 다 교류를 합니다.
어떤 커플은 먼저 이렇게 디엠으로 친해지고 싶어요. 더블 데이트 가능할까요? 그래서 조율해서 만나서 지금도 친하게 지내는 분들도 있고, 또 미국 대사관에서 행사에서 만나신 분들도 있고, 유튜브 행사에서 만난 분들도 있고, 또 네온밀크에서 저희 한번 파티한 적도 있잖아요.
맞아요.
다른 분들끼리 어떻게 교류를 하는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좀 활발하게 하는 것 같은데.
석이는 친구가 같이 하고 있으니까 거기랑은 자주 만나고.
응. 또 개인 친구도 하고 걔네들 제일 많이 만나고, 다 다른 분들도 야근야근 연락하면서 지냅니다. 분들이 아시는 분들이랑 거진 다 소통을 하고 지낸다. 저 거의 마지막 질문인 것 같은데. 해외여행 영상들 너무 재밌는데 여행 유튜버로 전향해도 잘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현생이 있으셔서 힘드시겠지만 여행 가시면 분량이라도 많이 찍어서 올려주세요.
음. 제가 이쪽 커플 최초로 인도 여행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보겠습니다, 여러분.
아우 제발.
내가 이 년 전부터 인도 얘기를 하는데 가기가 너무 바빠가지고 도전을 해보겠습니다. 인도 아니면 이집트 가려고요. 괜찮지?
우리 인도 가면 계속 싸울 것 같은데 우리.
그럴 것 같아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와, 진짜 맛있네.
이게 반말이에요?
한 마리라니까.
한 마리.
한 마리요. 예.
반마리가 없다니까, 여기는. 근데 마마에서 사가지고 그렇지. 쏘리.
<laughs> 왜 나한테 싸가지 없이 말하는 거야?
<laughs> 감사합니다.
잘 먹겠습니다. 커플 유튜버를 꿈꾸시는 꿈나무들도 있을 거 아니야.
맞아요.
만약에 영상 보고 하고 싶어서 도전을 하시게 돼서 엄청난 이제 재능과 끼로 우리를 등장하면 우리 좀 끌고 올라가줘요.
초대해주세요.
<laughs> 그리 호락호락하지만은 않을 것이다.
옛날이 조금 더 쉬웠던 것 같긴 해.
아, 예전에 좀 쉬웠어. 요즘에 너무 많으니까 경쟁이 치열하다.
요즘에는 경쟁이 치열해가지고 좀 막 올라가기가 힘든 것 같더라고요. 솔직히 저희 할 때는 좀 구독자 수 올리기가 조금 더 수월했던 것 같긴 해요.
없었다.
유튜브 행사에서 얘기 들으면은 저희 카테고리가 하는 사람들이 많아져야 좋은 거라고 하더라고요.
괜히 생기면은 막 위기감 느끼고 없어져야겠다 그러는 것보다 어, 서로 잘 돼야 이 알고리즘이 돌고 이 카테고리 자체가 양지로 올라가는 거라고 하더라고요.
나보다 잘생긴 사람 나오는 건 싫어. <laughs> 장난이에요, 장난.
<laughs>
장난이야. 근데 난 별 생각이 없는 게 그냥 다 같이 잘 되고 다 같이 또 커지면 좋으니까.
맞아요. 데뷔를 응원합니다.
우리 뭐 아니에요.
저 아무것도 아니에요.
그냥 아무것도 아닌데 그냥 이렇게 한다 얘기하는 거지.
그냥 우리는 어떻게 한다. 아, 그 프로그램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처음에는 아이패드로 편집하다가 루마퓨전이라는 유료 앱으로 편집을 하다가 욕심이 생겨서 아이맥으로. 근데 아이맥으로 하니까 집에서밖에 작업을 할 수 없는 단점이 있어서 금방 이제 당근으로 팔고, 그다음에 맥북 프로, 엠원 프로로 쓰고 있습니다. 파이널 컷 프로 삼십오만 원 주고 그때 샀던 것 같은데 요즘에 또 가격이 올랐을 거예요.
아, 하지 마, 하지 마.
무료 프로그램도 많으니까.
핸드폰으로도 일단 시작은 해볼 수 있잖아요.
시작이 반인 것 같긴 해. 사업도 그렇지 뭐. 사업도 맨날 말만 하는 것보다.
사업도 그래. 근데 사업은 큰 돈이 들어가잖아요. 유튜브는 돈이 안 들어가요.
그래, 유튜브만 하는 게 없긴 하지.
유튜브의 장점 무료다. 무료인데 돈을 벌 수 있다. 유튜버로서 세로 라이브도 틈틈이 해주고, 그치?
감사합니다.
그래, 최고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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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<laughs>
<laughs>
벌레 좀 떼달라고, 벌레.
벌레가 어딨어? 벌레도 원희가 좋은가 보다.
됐어?
<laughs> 본인이 떼면 되지 뭐 벌레를 따달래.
아, 물이 묻어가지고 떼면 안 되잖아.
오늘의 브이로그도 재밌게 봐주세요.
오늘 재밌게 봐주신 우리 구독 감사합니다.
우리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어, 이게 아까 저희가 쓴다는 그 카메라예요.
어.
근데 결국은 아이폰으로도 찍고 있네요.
아이폰 훨씬 편하긴 해요, 사실.
<laughs> 이게 편해요.
막, 막 찍을 수 있잖아.
이게 가볍고 좋아요.
오늘 라이브 했는데 또 많이 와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. 어.
저희가 먹고 있는 거 계산해 주신다고 또 후원을 해주셔가지고 너무 잘 먹었습니다. 오리고기 고마워요.
감사합니다.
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아쉬운 거는 동물을 많이 못 봐서 그게 조금 아쉽다. 많은 질문 남겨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모쪼록 그리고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네요.
유튜브 이번에 새로운 기능이 생겼거든요. 모바일로 보시는 분들은 일주일에 한 번씩 하이프 기능을 쓸 수 있어요.
하이, 하이. 하이보이 좀 해주세요.
좋아요에서 옆으로 살짝 넘기면 영어로 하이프 기능이 있는데 세 번 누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누를 때마다 저희 영상의 알고리즘 점수가 올라가니까 일주일에 한 번 쓸 수 있는 하이프 기능 저희 채널에 투자해주세요. 잘 부탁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손이 없어서 하트를 못해. 여러분 안녕.
안녕.